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자, 이 그 헌법의 주어가 뭐냐, 이걸 찾아가지고 우리 대한국민의 관점에서 헌법을 읽는 거, 이게 대단히 중요하다. 우리 대한국민이 말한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저는 경상북도 포항에 있는 작은 대학 한동대학교에서 헌법을 가르치고 있는 이국운 교수입니다. 오늘 제헌절을 기념하는 이 특별 강연에 저를 초대해 주셔서 대단히 큰 영광이란 말씀을 드립니다. 앞서 사회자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강연의 제목은 대한민국 헌법에 나타난 기독교 정신입니다. 아마 특강 제목을 들으시고 앞에 질문도 하셨습니다만은 대한민국 헌법에 무슨 기독교 정신이 서려 있단 말인가 이러실 수 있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확실히 그렇다. 그렇기 때문에 특별히 우리 크리스찬들은 우리 헌법을 읽을 때 더 깊이 좀 생각하면서 묵상하면서 읽을 필요가 있다. 이제 그 말씀을 좀 제가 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럼 먼저 우리 헌법에서 제일 두드러지는 부분부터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혹시 헌법 한 번이라도 읽어보신 적 있으신 분 있으신지? <laughs> 예, 아마 이제 우리 그 초등교육이나 중등교육에서 우리 헌법을 좀 또박또박 읽는 교육을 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아직 그렇게 좀 안 된 것 같습니다. 우리 헌법 전체를 보면 우리 헌법을 읽어갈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되어야 될 헌법의 주어가 있습니다. 그 헌법의 주어를 찾을 수 있어야 되는데요. 헌법의 전문에 보면 우리 헌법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130조문인데 130조문 시작하기 전에 헌법 전문이 있어요. 그 전문에 헌법의 주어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유구한 역사와 전통에 빛나는 우리 대한국민은, 그러니까 우리 대한국민은, 요게 이제 주어가 되겠습니다. 헌법의 전문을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헌법 제1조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이렇게 읽을 때 그냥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이렇게 읽지 말고 사실은 앞에 주어를 내세워서 읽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우리 대한국민이 말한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자, 이 그 헌법의 주어가 뭐냐, 이걸 찾아가지고 우리 대한국민의 관점에서 헌법을 읽는 거, 이게 대단히 중요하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한번 읽어보면 헌법 자체가 갖고 있는 어떤 깊은 울림에 우리가 좀 공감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한번 1조 1항만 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 대한국민이 말한다.
우리 대한국민이 말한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은
그냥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할 때에 비해서 우리가 그 우리 대한국민의 한 사람이 됐다고 생각하고 이걸 읽으면 훨씬 좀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우리 헌법 제 10조와 11조가 또 매우 중요한 조문입니다. 이 대한국민이, 우리 대한국민이 대한민국이라는 국가 안에서 어떤 위치를 차지하느냐, 이걸 이제 표현하고 있는 것이 10조와 11조인데, 10조를 보시면 이렇습니다. 모든 국민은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가지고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가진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이때 이제 모든 국민을 읽을 때 그냥 모든 국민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이렇게 하셔야 합니다. 모든 국민을 이렇게 하셔야 합니다. <laughs> 왜냐하면 그 모든이라고 할 때 우리 대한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넣어서 누구도 빼놓지 않고 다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지니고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가진다. 자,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가지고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가지는 이 사람들 사이의 관계가 그럼 무엇인가? 이게 헌법 제11조의 이야기입니다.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 자, 한글로 쓰여 있는 문서들 중에 우리 국민 모두가 각각 근원적으로 자유를 부여받고 있는 존재이고, 나아가서 그들 사이의 관계가 법 앞에 평등이다. 이렇게 뚜렷하게 선언하고 있는 다른 문서가 헌법 말고 또 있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헌법에 우리나라가 좀 이렇게 위기에 처하거나 뭔가 정치를 하시는 분들이 좀 잘 못하고 있거나 그럴 때 그 정치를 하는 분들이거나 또는 우리 일반 시민들이거나 헌법 제1조에 돌아와서 모든 국민은 우리가 모두 만든 이 우리 대한국민이 말하는 이 대한민국이 민주공화국이라고 하고, 또 모든 국민이 자유로운 존재라고 하고, 법 앞에 그들 사이에 평등이 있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고 시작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좀 앞에 강의를 했는데요. 이렇게 가다가는 제 생각에 오늘 30분 안에 강의를 <laughs> 못할 것 같습니다. 우리 헌법이 130조문이나 되는데 요거를 이렇게 하나씩만 읽다가도 시간이 너무 많이 갈 것 같습니다. 그냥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우리 헌법 안에 프로테스탄트 종교혁명을 했던 분들, 예를 들면 마틴 루터나 존 칼빈이나 존 밀턴이나 이런 분들의 생각이 오롯이 들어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오늘은 우리 주부님들이 많이 오시고 그랬기 때문에 이제 요 이어지는 강의까지 포함해서 헌법 조문 두 개를 제가 골랐습니다. 그래서 요 두 조문을 각각 한 30분 정도를 들여가지고 요 조문 안에 기독교 정신을 어떻게 읽을 수 있을까? 그걸 좀 한번 확인해 보는 방식으로 얘기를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게 더 낫겠죠?
<laughs>
<laughs> 예.
확 밝아지셨어요. <laughs>
두 조문 제가 골랐는데요. 한번 여러분 들어보십시오. 제가 먼저 고른 조문은 헌법 제12조 제4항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누구든지 체포 또는 구속을 당한 때에는 즉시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를 가진다. 다만 형사 피고인이 스스로 변호인을 붙일 수 없을 때에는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국가가 변호인을 붙인다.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아, 예. 영화 같은 데서, 네,
드라마에서. <laughs>
영화 같은 데서 이 형사가 딱 잡았을 때 <laughs> 이렇게 막 이렇게 얘기하던 바로 그 조문.
묵비권이 있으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자, 두 번째 제가 고른 조문, 요건 이제 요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만은 좀 짧습니다. 헌법 제31조 제3항입니다. 의무교육은 무상으로 한다. 공짜를 우리가 모두 좋아하는 <laughs> 다들 이제 아주 훨씬 더 반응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자, 어떤 생각이 드세요? 이 조문 두 개, 우리 헌법에 이런 조문이 있었다는 생각 전에 해보신 적 있으세요? 읽어보신 적 있으세요? 자, 그러시면
의무교육이 무료인데 교육비로 많이 허덕이시니까 사실 아니 헌법에 그런 게 있었네 이제.
글쎄요. 요 얘기 조금 더 깊이 들어가서 이 조문들이 기독교 정신과 관련이 있겠다, 그렇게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그건 아마 없으실 것 같아요. 네. 오늘 그 얘기를 중심으로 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헌법 제12조 사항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헌법 제12조 사항을 읽으려면 헌법 제12조를 전체적으로 좀 읽어봐야 되겠습니다. 헌법 제12조는 흔히 신체의 자유, 몸의 자유 이렇게 이제 얘기하고 있는 조문이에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10조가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이 가치에 관한 행복을 추구할 권리에 관한 조항이고, 11조가 법 앞에 평등의 조항이고, 바로 그 다음에 이제 모든 국민은 신체의 자유를 가진다, 그렇게 해놨어요. 자, 이 신체의 자유 또는 몸의 자유라고 하는 것이 무슨 의미냐, 여러분 아마 궁금하실 텐데, 이상하게도 우리 헌법은 그 몸의 자유에 관해서 속속들이 규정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몸의 자유가 국가에 의해서 침범당하기 딱 좋은 상황, 이제 그런 상황을 전제로 그런 경우에 몸의 자유를 어떻게 하면 보장할 건가, 이렇게.
음,
그러니까 사고 모든 경우에 다 그 모든 경우를 대비해서 조문을 만들어 놓은 게 아니고, 아주 큰 사고가 날 경우에 대비해서 이제 조문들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자, 여러분 뭐 길게 가지 말고 그냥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만약에 우리 대한국민들 중에 두 사람이 좀 서로 싸우다가 한 사람이 다른 한 사람을 주먹으로 때려가지고 이렇게 좀 중태에 빠뜨렸다.
어유,
이렇게 하면 상당히 그 위중한 예인데 웃으시면 안 되고요. <laughs> 자, 여러분, 지금 때린 사람은 누굽니까? 대한국민입니다. 맞은 사람 누굽니까?
대한국민.
대한국민입니다. 둘 다 우리 헌법에 따르면 주권자입니다. 자, 그런 일이 없어야겠지만 우리 인생을 살다 보면 대한국민이 대한국민을 때려가지고 중태에 빠뜨리는 일이 있을 수 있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런 경우에 그 맞은 사람을 어떻게 보호할 거냐, 이 문제가 생기고요. 그죠? 나아가서는 때린 사람을 그러면 어떻게 붙잡고 어떻게 수사하고 어떻게 처벌할 거냐, 이 문제가 생기게 되겠습니다. 헌법 제12조는 대체로 이 문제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대한국민이 대한국민과 사이에 문제를 발생시켜 가지고 국가가 어떤 대한국민의 몸의 자유를 제한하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 요거를 일종의 비상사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대통령이 이렇게 무슨 계엄을 선포하는 것만이 비상사태가 아니고 주권자인 국민들 사이에 일어나지 말아야 될 상황이 일어난 상황. 자, 흥미로운 거는 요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서 그러면 국가가 나서야 하는데요. 여러분, 대한민국이라는 국가는 어떻게 만들어졌습니까? 우리 대한국민이라고 하는 주권자들에 의해서 만들어졌습니다. 그죠? 근데 지금 그러니까 만들어진 대한민국이 주권자인 국민의 몸에다가 손을 대야 되는 이런 상황이 된 겁니다. 비유로 말하자면은 신하가 왕의 몸에다가 손을 대는 것과 상당히 유사한 상황이 지금 벌어졌다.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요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느냐. 이게 지금 12조에 있는 이야기입니다. 12조의 내용들을 이렇게 좀 보시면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 구체적인 조문들을 보지는 않겠습니다만은 12조의 조문들 안에 입법, 행정, 사법의 삼권 분립이 나와 있습니다. 또 영장제도라고 하는 것이 나와 있어요. 법관이 발부한 영장이 있어야만 체포 구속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또 그 다음에 고문을 해서는 안 된다든지 불법적으로 얻은 증거는 그 공판에서 증거로서 사용할 수 없다.
유효하지가
든지 아니면 뭐 자백이 유일한 증거일 때는 그 자백만을 가지고 어떤 사람을 유죄로 처벌해서는 안 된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어요. 자, 이거는요, 지난 2000년 넘는 기간 동안 인류가 오랫동안 개발해 놓은 역사 속에서 배운 이야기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수 있는 권리, 이것도 바로 이 역사 속에서 발전되어 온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 각각을 다 하나하나 설명드리기 전에 우리 헌법 제12조가 이것들이 갖고 있는 공통적인 원리를 아예 헌법 안에다가 써놨습니다. 자, 그거를 한번 여러분 한번 그 자료가 있으시면 보겠는데 한번 제 말씀을 잘 들어보십시오. 적법 절차의 원리. 적법 절차의 원리. 영어 하겠습니다. Due process of law. Due process of law. 한번 따라 할까요? 적법 절차의 원리.
적법 절차의 원리.
법의 적정한 절차에 따라서만 시민의 몸의 자유를 제한할 수 있다. 그겁니다.
적법 절차의 원리의 내용이 뭐냐? 저 같은 헌법학자들이 오랫동안 공부를 했어요. 공부한 결과로 결국 저희들이 이제 좀 두 가지 큰 원리가 그 속에 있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첫 번째 원리는 뭐냐면 공평무사한 제3자. 자, 아까 우리 같은 예에 따르면 때리고 맞은 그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 공평무사한 이 당사자들과는 구분되어 있는 공평무사한 제3자가 최종적인 판단을 해야 한다. 자, 우리 잘 아는 대로 판사입니다. 이게 판사는 독립성도 있어야 되지만 불편부당해야 된다. 이 원리. 두 번째 원리는 당사자가 그 사람이 때린 사람이든 맞은 사람이든 형사 절차에 있어서 충분히 자기를 방어할 수 있는 권리를 보장받아야 한다는 겁니다. 네? 방어권의 실질적인 보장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공평무사한 제3자가 있고, 첫째로. 두 번째로 실질적인 방어권을 보장을 받은 경우에 그 절차를 통해서 비로소 시민의 몸의 자유를 국가가 제한할 수 있다. 이렇게 지금 얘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실질적으로 자신을 방어할 기회를 보장받는 것과 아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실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만 혹시 문 앞에 형사들이 와가지고 법원에서 발부한 영장을 갖고 왔다 그러면서 무슨 무슨 죄를 지금 저지른 혐의가 있으니까 여러분 몸을 구속해야 되겠다, 같이 가자, 이렇게 했을 경우에 여러분 맨 먼저 어떤 생각이 드시겠습니까? 제 생각에는 대한민국에 아무리 똑똑하고 아무리 실력이 있고 아무리 마음이 담대한 사람이라도 궁지에 몰린 상황처럼 되어서 당황하고 아무 말도 못할 가능성이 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때 누군가 여러분 옆에서 아니 영장이라도 보여줘야지 이대로 사람을 데려가는 법이 어디 있습니까? 라고 대신 말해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어떻겠습니까? 그죠? 우리 수호천사. <laughs> 법적인 수호천사. 아주 좋은 말씀 제가 오늘 배웠습니다. 헌법이 보장하고 있는 수호천사를 가질 수 있는 권리. 그게 바로 헌법 제12조 4항에 있는 말씀입니다.
자, 요 12조 사항에 있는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수 있는 권리, 우리 조금 더 깊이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기독교적으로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런 권리를 보장받는다고 하는 것은 인류의 역사에서 그렇게 오래전부터 있었던 권리가 아닙니다. 대부분의 권력자들은 시민의 몸에다가 손을 대는 이 절차를 자신들의 권력을 행사하는 그런 통로로 사용해 오곤 했습니다. 바로 그 이유 때문에 인권의 유린이 늘 있었습니다. 또 달리 말하면은 바로 그 이유 때문에 형사 절차에서 어떤 자백을 하거나 그렇게 처벌을 받고도 처벌받은 사람이 인간 대접을 제대로 받았다라고 생각할 수 없게 되는 경우가 태반이었습니다. 제가 퀴즈를 하나 내겠습니다. <laughs> 여러분과 제가 잘 아는 예인데요. 권력자들에 의해서 악용된 그런 절차 속에서 결코 본인이 승복할 수 없는 자신을 실질적으로 방어할 수 있는 기회를 단 한 번도 부여받지 못했던 역사상으로 아마 가장 유명한 한 사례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저도 이미 잘 알고 있는 사례입니다. 어떤 사례겠습니까? 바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처벌에 관련된 사건입니다. 사복음서에 모두 다 예수님의 체포, 예수님의 기소, 수사, 예수님의 처벌, 처형, 그 과정이 자세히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헌법이 갖고 있는 헌법 제12조의 절차에 비추어 보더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체포하고 수사하고 기소하고 처벌하고 처형한 그 절차 모두는 불법입니다. 여러분, 베드로전서에 보시면 베드로전서 1장에 있는 말씀인데요. 사도 베드로께서 이런 말씀을 하고 계세요. 1장 넘어 2장까지도 연결되어 있습니다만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람에게는 버림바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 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뒷부분 하나님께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 되셨다, 여기에 주목해서 읽는데 저는 오늘 조금 방향을 바꿔보고 싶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버림바 되었다.
여러분, 사도 베드로께서 이 말씀을 편지에다 적으실 때 마음이 무지무지 아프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대제사장 가야바의 집에 예수 그리스도를 그래도 지켜보겠다고 마지막 쫓아갔던 분이 이 사도 베드로예요. 그러나 세 번이나 예수님을 저주하면서 버렸던 사람이 바로 이 사도 베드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자신의 자유를 제한당하고 자신의 몸을 체포당하고 몸의 자유를 잃어갈 때 단 한 명의 친구도 그의 곁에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라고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죠? 자, 이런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억울한 죽음을 묵상하면서 어떤 생각을 했겠습니까? 자, 여러분, 오늘 헌법 제12조 4항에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 한번 얘기해 보고 있는 중입니다. 다시 그 조문을 읽어보겠습니다. 누구든지 체포 또는 구속을 당한 때에는 즉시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를 가진다. 다만 형사 피고인이 스스로 변호인을 구할 수 없을 때에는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국가가 변호인을 붙인다. 무슨 말입니까? 대한민국에서는 우리 대한국민이 함께 만드는 이 나라에서는 아무리 흉악한 죄인이라고 할지라도 마지막 순간에 그 옆에 한 사람의 친구는 있을 것이라는 겁니다.
네.
그 입장에서 그를 보호하려는 어떤 목적을 가지고 다른 모든 사람들과는 다른 이야기를 해줄 수 있는 사람.
네.
우리 예수 그리스도는 결코 누리지 못했던 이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를 우리 헌법 제12조 4항은 지금 보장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 걸음 더 나가고 있습니다. 제가 뒷부분에 읽은 요 예외가 된 조문을 한 번 더 읽겠습니다. 다만 형사 피고인이 스스로 변호인을 구할 수 없을 때에는 돈이 없거나 지식이 없거나 도와주는 사람이 전혀 없어서 그렇게 못할 때는 어떻게 한다는 거죠? 우리 헌법은 국가가 변호인을 붙인다. 자, 우리가 국선 변호인이라고 말하는 제도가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우리 헌법 제12조 4항의 취지는 아주 명백합니다. 우리 대한국민이 이 헌법을 통해서 만드는 이 나라는 어떤 경우에도 마지막 순간에 그 사람을 위해서 애써줄 단 한 명의 친구는 남겨놓는, 또 그 친구가 없는 사람에게는 국가가 나서서 아예 그 친구를 붙여주는 그런 나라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 인생길에 제일 어려운 순간들에 필요한 사람은 바로 이 친구 한 사람 아니겠습니까?
네.
오늘 우리 헌법의 12조 4항을 가지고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 12조 4항이 보여주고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는 결코 허용되지 않았던 그 한 사람의 친구를 우리 헌법은 우리 국민 모두에게 권리로 보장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네.
네, 오늘 첫 번째 강의는 일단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교수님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